드디어 일 라운드가 끝나나?
ウィナー。
이것도 순위를 매겨야 돼? <laughs>
ちょっと疲れたわね。たくさん掘ったわけだから休みましょ
賛成である。天才にも休息は必要だ。
이렇게 편하게 쉬고 있어도 돼?
う。あ ら、二人とも立ったまま寝ちゃった。
급박한 상황 아니야?
こんなに大きいのに子供みたいね。
다른 애들은 순위 안 보여주나? 전투를 한번 해야 다음 순위를 보여주네요. 끝이야? 드디어 넘어가나? 왜 순위를 한 번에 다 안 보여주고 따로따로 보여주지? 일이 따로, 이, 삼이 따로, 사, 오, 이 따로. 버그인가? 어서서. 챙길 건 챙기고. Escape 원, Result. 누구를 데려갈까? 검. 누가 지키고 있을까? 응? 무슨 소리야? 그냥 걸어 나가는 소리?
체크포인트. 이 방의 문제? 응? 저분이 왜 여기에? 그런 거였어? 어? 이분은 왜 여기에 있지? 뭘 그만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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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존재는 모르나? 여기도 주문 배달이 되나? 뱀의 비밀. 뱀에 무슨 짓을 하려고? 우리는 신경을 안 쓴다고? 왜 도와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laughs> 협력? 도움이 될래나? 방금 무슨 말을 들은 것 같은데 풍계위원과 관계가 없는 <clears throat> 오히려 그에 반하는 서번트들이 영웅이냐 악당이냐는 종이 한 장 차이 아닌가요? <laughs> 배신도 밥 먹듯이 하고. 로딩이 점점 길어지는 것 같다? 어서어서.
暑いからさっさと始末しよう。
さーて、やりますか。
どうしてくれましょう。うんうん。
ええ、任せなさい。
そうですか。参ります。
見え見え。
参ります。
ええ、任、楽しくな、ええ、任せなさい。
たりゃー。
はいはい、と。
てい。
어? 안 죽네.
とりゃー、たりゃー、てりゃー。セイバー。でかいの、いくよ。
좀 너무했나? <laughs> 체력 두 줄.
ええ、任せなさい。
構いませんが、そうですか。
覚悟なさい。
結晶。
参ります。
結結晶。
안 까이네.
あなたには治療が必要です。おとなしくして。痛みは生命活動の証。
こうしてくれましょう。どうしてくれましょう。
ご機嫌ね。ええ、任せなさい。
構いませんわ。
見え見え。
検証。
えい。
検証。
見え見え。
検証。検証。本格治療を開始します。覚悟はよろしいでしょう。殺菌。
参ります。うんうん。
ご機嫌ね。
가자.
神々を軽んじる者、ファラオを愚弄する者、お前たちの罪はここで注がれる。スメフェル・イオテルナイル。
はいはいっと。
ダメダメダメダメ。私が倒れたら誰が命を救うというの。
取った。ご褒美に氷ください。
응? 항상 웃는 얼굴로 즐겁게 지배, 기승, 이 모토인 여왕입니다만 최근에는 고민거리가 있는 듯합니다. 무슨 고민? 여왕의 오른팔, 멕시코에서 온 여신입니다. 이 나라에서 여왕보다 높은 존재가 있을 리 없기 때문에 자칭이란 표기는 빼놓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고문? 일부러 협조를 안 하는 건가?
응? 응? 역시나 여왕, 바쁜 때에도 골치 아픈 문제가 있을 때에도 최대한 죄수와의 직접적인 교류를 가지려고 합니다. 더 없는 자상함과 자애, 평등과 헌신이 아닐까요? 그야말로 여왕 중의 여왕, 감옥장 중의 감옥장. 역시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건 이 사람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 동안 여왕의 다이렉트 갱생 프로그램의 모습을 즐겨주세요. 과연 과연 어? 어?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그래서 그걸로 화풀이한 거야? 정해진 시간에 다시 감옥장실로 돌아가서 샤워를 하는 것도 여왕의 중요한 일과입니다. 듣기론 언제 밖에 장치한 호랑이 덫에 그 녀석이 걸려서 내 것이 될지 모르잖아. 그 녀석? 준비는 성실하게 해놔야지 라고 합니다. 훌륭한 리스크 매니지먼트 이로군요. 여러분들도 여왕님의 사냥감을 발견하면 신속히 당국에 통보합시다. 가로채려고 화살을 쏴도 헛수고입니다. 저쪽은 삼성 수준이 아닌 회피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쿠월 말하는 건가? 특징은 파랑머리에 사팔뜨기 눈, 붉은 창, 가끔은 드루이드 지팡이, 생각보다 젊은 외모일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콜린인, 홀린인 건 분명하죠. 어떤 직업군인지 모르겠지만 극히 드물게 버서커가 되는 일도 있으므로 접근할 때에는 세심한 주의를. 쿨린이 이쪽 세계에 있을까? 일 분 일 초의 오차도 없이 평소처럼 샤워타임. 다망한 메이브에게 주어진 귀중한 휴식시간입니다. 그럼 잠시 동안 여왕의 완벽한 육체와 물소리가 자아내는 악곡을 즐겨주세요. 겨우 이게 다야? 나는 이런 거 말고 <clears throat> 이렇게 끝인가?